그래서 심성의 서쪽에서 나와 동쪽으로 상수에 들어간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잘 보세요. 이 강줄기가 이렇게 있는데요. 강줄기가 있는데 서쪽에서 동으로 강에 합류한답니다. 그러면 이쪽에서 발원하는 강, 이쪽에서 발원하는 강은 일단 제외죠. 그러면 서쪽에서 동쪽으로 합류하는 강줄기, 지류들이 이렇게 4개, 5개 정도 있습니다. 예, 여기도 있죠. 예, 6개. 요 정도 있는데, 자, 그러면 상군 심성현이라는 건 여기 어딘가에 있는 거예요. 여기 어딘가에. 예. 그래서 동쪽으로 나와 강에 들어가 하준에 이른다. 하준에 이르러 동정과 합류한다. 하준이 여기 어디 되겠죠. 동정과 합류하는 곳 근처에 있으면. 그런데 그 지명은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심성과 하준이라는 지명은 없어졌지만 우리가 중요하게 살펴볼 수 있는 건 뭐다? 상군은 원수 인근에 있는 것이 상군이다. 즉 이 지역이 상군이라는 뜻이에요.